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최근에 미국 증시도 별로고요. 또 국장도 정말 할 거 없다라는 느낌이기도 하지만 오늘 마침 또 금요일이죠. 지금 시점에서는 보수적인 좀 스탠스로 시장을 바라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오성 첨단 소재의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여러분 새롭게 지금 급부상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영상 좀 빠르게 준비를 했는데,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이나 또 신규로 제 영상 들어오신 분들도 모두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집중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뿐만 아니라 또 특별한 기회도 만들어 가실 수 있고요. 또 여기에 어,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오성 첨단 소재의 주가의 흐름은 자, 이렇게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등락을 반복하는 패턴이었다가 오늘 바로 크게 갭을 띄워주면서 고점을 찍었습니다. 전일 대비 십이 퍼센트나 크게 상승을 했고, 사실 어제도 상승했었잖아요. 오늘은 거래량 실린 장대 양봉으로 올라갔는데 시간에서도 상한가를 가면서 천칠백십구 원으로 종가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종목 어떤 또 이슈가 나와줬길래 이렇게 오르고 있는 것인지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자, 이름이 과연 다음 주에도 이어질 수 있을지 또 많은 질문과 함께 또 궁금해하셔서 영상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좀 빠르게 이거를 종합적으로 분석해 보면 바로 육 거래의 상승과 그리고 하락으로 좀 팽팽한 국면이라고 볼 수 있고, 자, 지금 힘 겨루기 양상이라고 볼 수 되는 건데 현재도 지금 상당한 진폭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무리된 시점이고, 특히나 지금 지수로 볼 때도 코스닥 지수가 다시 한번 상승으로 전환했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변화가 심한 장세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부터는 삼 거래 연속적으로 상승했죠. 거래량 실린 양봉으로요. 특히나 지금요, 오성 첨단 소재는요, 삼 거래 연속적인 상승 커브를 그리고 있으면서도 이 거래 연속적인 하락 뒤에 바로 반등했다는 거죠. 특히 사상 최대의 거래량을 보여주면서 대단합니다. 전 그래서 주말 뉴스라든지 월요일 추세를 보면서 매수를 결정하겠다는 분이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 아까 십육 시, 네 시 삼십 분경에 시외에 마이너스로 빠질 적에 어떻게 흘러가냐 지켜봤더니 오히려 예상대로 상방으로 돌려주고 있습니다. 지금 뭐 분위기 자체가 대부분의 매수자들이 기대하는 것과는 굉장히 같다는 흐름이죠. 그래서 이제 주말 여러분들 정말 편히 보내실 분들은 자, 이제 정말 선택과 집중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가장 큰 이슈 중에 하나가 바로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사퇴하겠다는 가능성이 굉장히 많이 높아지고 있는 시점이에요. 여기에 대체자가 누구냐? 바로 카멀라 해리스 부통령입니다. 지금 대체 후보로 급부상하고 있는데 왜 의미가 있는지 아세요, 여러분? 해리스는요, 과거에 마리화나 대마초의 비범죄화를 추진하겠다라고 선언한 바도 있고요. 여기 또 마리화나 관련 유죄 판결을 받은 사람들의 이 범죄 기록도 말소하겠다라고 공언한 바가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또 바이든이 사퇴하게 된다면 최하 여러분 이십 퍼센트 이상 갭 뜰 것으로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 베팅하셔도 좋다라는 거. 왜냐? 지금 마리화나주 자체가 지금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단 말이죠. 특히나 최근에 마리화나 시장 자체가 최근 몇 년 동안은 고속 성장도 보여왔고 앞으로도 이런 추세 자체가 지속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여기에 의료용 마리화나 이 합법화 확대에 따른 또 레크레이션용 마리화나 합법화 논의 현재 진전 중에 있습니다. 여기에 또 새로운 마리화나 제품 개발 등이 더 큰 호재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여러분, 자, 이런 기대감만 있는 게 아니죠. 동시에 또 하나 바로 디스플레이용 티비나 또 아이티 관련해서 광학필름 실적 개선 기대감도 동시에 맞물리는 가운데 주가를 한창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과연 그렇다면 앞으로 이 주가 흐름 가운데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이대로 한번 가져가 볼지 추가적으로 매수해 볼지 정말 고민 많으실 텐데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오르면서 또 시간에서 상한가를 간 시점에서부터요. 자, 앞으로 그래서 지금 오성 첨단 소재가 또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이슈나 또 재료나 모멘텀 현재 함께 공유해 나가길 원하는데요. 나 여지껏 그래서 이 종목을 난 홀딩 중에 있어요 하시는 분들 계실 거고, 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한 채 그냥 관망만 하고 있어 하시는 분들, 자, 그런 분들 위해 제가 도움될 수 있는 유용한 정보 공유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특별히 어려운 건 없으니까요. 직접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상승 흐름 가운데 고점 찍고 시간에서도까지 오른 자리로부터 추가적으로 더 크게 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니까 확실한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성 첨단 소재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문자로 오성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두 글자로. 빠른 정보와 함께 확실한 대응 방법, 또 추가적인 이 피드백까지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좋은 기회를 반드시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면서요. 중요한 것보다 여러분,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서로 수익률이 다른 이유가 바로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타이밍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가져가시기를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오늘은요, 마리화나주가 강세를 보이고 있어요. 지금 미국 대선이 굉장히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데, 그쵸? 뭐 지금 아무래도 큰 축이 바로 해리슨 부통령 급부상입니다. 지금 바이든 대통령이 사퇴 의사를 거의 결정했기 때문에 여기에 지금 수혜를 입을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왜냐하면 지금 해리스 이 부통령은 이 마리화나 굉장히 지금 호의적이거든요. 그 얘기는 뭐다? 여기에 관련 강세 종목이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 모멘텀을 만들어갈 수 있는 거고요. 특히 지금 클린턴, 그쵸? 후보와도 마찬가지죠. 이런 대선을 좀 앞두고 여러 가지 지금 이슈를 안고 있는 흐름이다 보니까요. 자, 이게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굉장히 지금 중요한 시점에 와 있습니다. 어찌 보면 지금 해리슨을 통해서 충분히 뭐 마리화나 이 대마와 관련된 부분이 합법화라든지 또 여러 가지 이슈화 될 거고, 자, 특히 여기에 관련된 뭐 범죄 기록 또한 말소하겠다라는 얘기도 이미 공언한 바가 있기 때문에 이게 또 한번 큰 흐름과 특히 다음 주 주가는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여주고 있고, 특히 주말에요 더 큰 뉴스가 나올지도 모릅니다. 언제 어느 순간 터질지 몰라요, 여러분. 자, 이런 기대감과 동시에 또 한 가지가 하나 나와줬죠. 자, 실적 관련해서도 자, 지금 오성 첨단 소재는 바로 디스플레이용 광학필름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주가를 끌어올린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런 주가는요, 자, 이런 이슈나 곧 재료가 있을 때 어떻게 돼요? 이게 충분히 사회적인 관심을 줄 수 있는 주제이다 보니까 주가를 더 많이 올릴 수가 있는 겁니다. 과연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남아 있는 것인지, 다 미리 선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 보면 당연히 마음이 불안하기도 하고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더구나 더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악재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더 판단하기가 힘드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차트의 흐름상 보세요, 여러분. 이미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있어 왔지만 최근에 삼 거래 연속적으로 상승과 그동안 없었던 전무후무한 거래량 터져주면서 당연히 올라가는데 고점 찍고요. 시간에서 상한가를 갔단 말이에요. 당연히 다음 주 월요일 무조건 올립니다. 하지만 주말이 가장 큰 이슈 될 수도 있어요. 왜요? 주말에 어떤 뉴스가 터질지 모른단 말이죠, 여러분. 왜요? 이제 대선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미국 대선을 통한 충분한 어떤 반응들, 그리고 이제 기대 심리들, 이게 충분히 작용할 거기 때문에 여기에 따라서 매수세도 더 크게 급등할 거고요. 과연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 이게 어떻게 작용할지, 호재로 작용할지 반대로 악재로 작용할지 모르는 상황에서 여러분들은 선택과 집중만 잘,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 정도로 지금 정보가 중요한 거예요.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악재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나한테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재료가 확실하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자, 오성 첨단 소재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오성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빠른 정보와 함께 확실한 대응 방법 제가 제시해 드릴 거고요. 이제 주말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주가 다시 한번 분명히 또 세력들에 의해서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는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않도록 제가 도와드릴 텐데 충분히 소통을 통해서요. 여러분들은 절대로 주가 흐름 가운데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중심을 잘 잡고 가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정말 오늘 고생하셨고요. 혹시라도 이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요, 자, 하나부터 열까지 따로 궁금하신 내용 남겨놓으세요. 제가 그 내용 확인하는 대로 또 자세하게 답변도 드리고 소통하면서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더 크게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여러분도 드릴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도 꼭 확인해 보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천이십사 년도 자, 칠월달 점점 더워진 날씨 속에서 여름 서머 페스티벌을 준비를 했어요. 자, 칠월 여러분 한 달에 특히 휴가비를 좀 벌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급등 종목 딱 한 개 가지고 나왔는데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위험 부담 없이도 충분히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현재 내가 마이너스 계좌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 계시죠? 꼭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여러분 당장에 내가 욕심을 가지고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제대로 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이 되고요. 최소 내가 원금 확보 및 용돈벌이 좀 하고 싶어야 하시는 분들이 해당되는 거니까요. 자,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당연히 위험 부담 없이도 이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저와 여러분 모두가 여름 휴가비 벌어갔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다 보니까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한 급등주예요. 여기에 급등 재료하고 이슈, 또 대형 호재가 무려 세 개입니다. 특히 여러 가지로 엮여 있는데 뭐 에이아이 해운, 전기전력, 반도체, 신재생에너지, 원전. 그럼 이게 여러분 이미 칠월 바닥권에서부터 폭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고요. 대시세 현재 분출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 모두가 이렇게 관련 테마로 엮여 있는 종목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칠월 급등 테마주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최근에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 패턴을 보시게 되면 바닥을 다지면서 저점을 찍고 난 이후부터는 가파르게 상승한단 말이죠. 특히나 이 백광산업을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요, 미리미리 백광산업처럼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는 더 큰 수익을 안겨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여러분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빠르게 좀 미리 가져온 겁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무려 유보율이 자 삼천 퍼센트니까 보통 한 기업, 정상적인 기업이 천 퍼센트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있단 말이에요. 이때 한번 크게 슈팅이 나오기도 하고요. 그러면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인데 세력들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이미 세력들은요, 매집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충분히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겠죠. 여러분 굳이요, 올라가지도 않은 종목에 세력들이 붙을 이유가 없잖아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여러분 재무구조로 볼 때도 자본금과 자본총계가 안정적인 재무구조를 갖추고 있고요. 특히나 이게 품절주다 보니까 물량이 거의 없는 상태예요. 애초에 주수도 많지 않고요. 나중에 여러분은 뭐 기사 뜨고 이슈가 돼서 뭐 인수합병을 한다, 엠앤에이를 한다, 그때 접하고 나면 이미 늦습니다. 특히 이제 무상증자 공시도 발표 임박하고 있고 현재도 꾸준하게 우상향 진행 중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때 가서 내가 뒤늦게 높은 가격에 이 매수가를 걸어 놓을지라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미리미리 준비하시라고 이렇게 또 대응하시라고 가져온 거고요. 자, 이런 정보를 좀 받던 분들이 꾸준하게 저한테 또 감사하게도 수익 인증샷을 보내주신단 말이죠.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저랑 카톡도 하면서 늘 감사하다. 저도 감사하거든요. 서로 정보도 주고받고 피드백도 받으면서 좋은 기회 이렇게 여러분 모두가 다 주인공이 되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수익 인증샷이 바로 여러분들의 주인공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도 여전히 기회는 남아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 이번 기회 나도 칠월달 한 달만큼은 이 쭝교수와 함께 뭔가 좀 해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 칠월 한 달이니까요. 자, 제가 또 실시간으로 이렇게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는데 카톡방도 통해서 여러분 자료도 공유하고 있고요. 또 실시간 여러분들 궁금하신 질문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는 저점을 공략할 수 있는 종가 베팅 검색기도 지금 현재 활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당장 내가 어떻게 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공유하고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부담 없이 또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또 쭝교수와 함께하는 핫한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그냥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제가 크게는 지금 구독자 전용방과 전체 공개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특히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앞에 보이죠? 자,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이번 기회만큼은 칠월 한 달에 내가 휴가비 좀 벌어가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두 글자로 휴가라고 보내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빠르게 급등 종목 바로 한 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여러분 모두가 앞으로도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요. 화이팅입니다.